사와디카. 반갑습니다. 어린왕자김티비입니다. 충성. 자, 오늘은 쉬는 날 입니다. 자, 이제 어디 가느냐? 저는 쉬는 날 저녁에는 꼭 골프 연습장이나 목욕탕을 갑니다. 그래서 저는 골프 연습장 인도 가서 연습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 오, 되게 사람들이 많이 왔나봐요. 차가 꽉 찬 것 같죠? 오, 그치, 차를 아, 아, 차 댈 데가, 오, 진짜 차 댈 데가 없어요. 오. 자, 여기는 제가 하, 자주 오는 골프 연습장입니다. 위치는 김해시 장유면에 있고, 어, 골프장 이름은 에이스 골프장입니다. 오늘 여기서 제가 팔십 분 동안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건 제 백입니다. 자, 이건 제 신발이고요. 신발을 갈아 신습니다. 제 신발은 아디다스 제품이고요. 얘는 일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치? 자, 신발을 먼저 신고요. 자, 저는 아이언은, 자, 여기 보시면 브리지스톤 투어 스테이지 브이 삼백 모델을 쓰고 있습니다. 드라이브는 테일러메이드, 자, 으! 아, 하여튼, 네, 우드는 캘러웨이 로그, 고 유틸리티 또한 캘러웨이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네, 퍼터는 오디세이 퍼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 아이언, 우드를 연습하겠습니다. 칠 번 연습할게요. 아이언. 자, 오늘 연습은 이걸로 끝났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힘드네요, 진짜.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 아무쪼록 힘들었다는 거. 그치? 자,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이제 운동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묻더라고요. 컨텐츠가 뭐냐고. 컨텐츠가 컨텐츠가 없어요. <laughs> 일단 막 찍습니다. 찍고 일단 나중에 공부를 해서 컨텐츠를 어떻게 할지 열심히 배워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음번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어, 죄송합니다. 저는 육군 제대했으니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